일 부에 이어서 이 부에서도 개판을 치고 다니는 유지로는 주로 스토리의 긴장감이 떨어질 때 한 번씩 등장해 조여오는 압박감 속에서 비웃음을 조금씩 전달했다. 일 부 유지로가 대체적으로 호전적이고 격투가로서 성장하는 것인지 애같은 감정 기복이 어른으로서 변하는 것인지 헷갈렸는데 이러한 변화는 천천히 변했다. 그치만 어이없는 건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행동을 여러 번 나서는 것보다 한 번 나설 때 팩트만 후려치고 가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는 바키가 성인이 돼가는 과정이라 이제서야 부모의 역할을 하려 했다. 결국 이 부에 들어와서 본인이 추구하는 힘의 해방이나 폭력은 변하질 않았지만 성격은 살짝 순화되었는데 예전처럼 격투가들을 찾으러 다니면서 쇼타임이 벌어지지는 않았으나 정작 본인의 말에 말대답하면 반갈죽으로 만들어버리는 승질머리는 여전했다.
어?
대내대전 일 회전의 포문을 열었던 둘의 대결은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분위기를 조성시켜 치열한 승부가 될 것을 예상했으나 정작 시작하자마자 류카이오가 유지로의 안구를 손가락으로 노렸는데 더 빨랐던 유지로의 손이 류카이오의 안면 거죽을 잡아뜯어내면서 시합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갑자기 레츠까지 난입해서 정말 분위기는 개판이 되었다. 다시 상황을 어느 정도 인지한 류카이오가 페이크를 걸어 공격해보지만 더 빠른 공격을 적중시킨 유지로가 간단하게 승리했다. 유지로는 대결 시작 전에 해왕의 칭호, 실질적인 중국의 무술, 사천 년 역사의 모든 것을 극복한 남자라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연출을 통해 체면을 세워주었는데 등장하자마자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다. 큐 앤 에이 시간 자체가 대결의 흐름이 끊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둘은 서로 본인의 의견이 옳다면서 대결을 시작했다. 싸우는 것은 대강 소력이 나오고 소력을 따라 쓰고 힘의 해방을 통해 배면귀를 보여주고 중국 무술 집대성 백팔 컴보 나오고 노안으로 사망했는데 다시 살아나서 죽음을 이기는 호신술은 없다 말하며 둘 다 여흥을 즐겼지만 정작 용두사미 같은 결말로 독자들만 즐기지 못했다.
맞냐?
웬만한 무술들은 통달하고 있고 기습도 간단히 간파하고 심지어 가장 빠른 공격을 하는 복서의 글러브까지 찢어버릴 정도로 이젠 표현을 하는 게 입 아플 정도다. 또한 일반 격투가들을 일 부에서 전부 박살내버렸기 때문에 심심했는지 이 부에서는 사형수의 안면을 찢어버렸다. 또한 이 부에 와서 조금 달라진 것은 상대를 도발한 뒤에 싸우는 스타일로 바뀌면서 너무 잔인하게 상대를 패죽이지는 않고 적당히 팼다. 게다가 예전에는 대결을 할 때 처음부터 우위에 점한 상태에서 그대로 상대를 찍어 눌렀다면 이제는 놀면서 여흥 좀 즐기다가 끝내는 경향을 선보였다. 흉악 사형수들이 일본으로 들어왔을 때 티비를 보며 또다시 개입의 여지를 드러냄. 코즈에와 한창 데이트를 하고 있는 바키를 멀리서 바라보며 아버지로서 새로운 지도가 필요하다고 느낌. 사춘기를 겪고 있는 바키에게 시코르스키와 짜서 코즈에를 납치하게 만들어 아들의 투쟁심을 강제로 일으켜 개판을 만듦. 바키와 코즈에가 합체 시도를 할 때 집에 난입해서 소년 소녀 정서에 걸맞지 않는 이상한 개념을 주장하고 머쓱해하며 나감. 모토베와 야나기의 대결에 막바지에 갑자기 등장해 패배를 인정하라고 권유하지만 야나기의 논리를 인정하며 갑작스럽게 졸립다고 말하다가 안면을 강타. 유지로가 한창 날뛰고 있을 시절 남의 아이에게 대포핑을 선물하며 흡족. 권법을 완성시킨 아라이 주니어와 만나서 천구백칠십육 년 형태를 깨보라고 하지만 정작 아라이 주니어의 정상적인 논리로 인해 개빡쳐서 호텔 문을 부수고 테러를 일으킴. 해왕의 칭호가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며 레츠가 전달할 때 무려 여섯 컷이나 비웃어버림. 조증이 있는지 바키를 제압하며 화가 났던 모습은 없어졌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부자가 나란히 경기를 같이 봄. 지하 격투장에서 대결이 벌어지자 심판처럼 등장하면서 북을 찢으며 경기를 시작시킴. 바키가 예전과는 달리 상대를 정말 죽일 생각으로 제압해버리자 흡족해하는 미소를 지음.
끝났다.